OVEN Radio. 엑소의 5분 라디오 12시를 알려드립니다.
Yo, 5분.
Yep, open.
Check it out, 5분.
Come on, 5분.
Hey, yo, make some noise, yo.
Put your hands up.
네, 오늘도 어김없이 엑소와 함께하는 5분이 돌아왔습니다.
Listen, 느낄 수 있는.
난 DJ고 너 청취자.
만나고 손을 잡고 느끼며 함께 울고 웃고.
엑소가 5분 라디오에서 12월의 기적을 만들어냅니다.
네, 좋습니다.
카이 씨, 오늘 DJ 조합 좀 얘기해 주세요.
네. 네, 오늘 이 멤버들이 12월의 기적 앨범 세 번째 트랙 The Star를 함께 부른 멤버들이기도 하고 팀에서 다리 길이와 랩을 맡고 있는 멤버들이기도 하죠.
네. 그렇죠. 아, 그렇습니다.
누가 The Star에 대해서 곡 설명 좀 해주세요.
카이 씨가 하면 되잖아요.
대본에 이렇게 써있잖아요. 네, 대본에 써있는 대로 합시다.
아,
작가님 말 잘 들어줄 착한 DJ.
그렇죠. 아주 말을 잘 들어요, 우리 착한 카이 씨가. 빨리 해주세요. 시간이 없으니까.
네, 일단 The Star는 이제 저희 12월의 기적에서 가장 유일하게 신나는 곡인데요.
그렇죠.
신나요.
짝사랑하는 여자를 손이 안 닿는 큰 크리스마스 트리 위에 있는 별에 비유한 위트 있는 곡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더스타 멤버들의 호흡에 점수를 매긴다면 10점 만점에 몇 점?
15점 매겼습니다.
15점.
네, 알겠습니다.
엑소에게 궁금한 것이 있다면 무엇이든 물어보십시오.
그러면 엑소가 친절하게 다 알려줌.
네.
네.
첫 번째 코너 여러분들의 질문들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그럼 먼저 박유미님이 보낸 질문입니다.
네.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는데요. 엑소 가장 로맨틱한 멤버. 로맨틱한 멤버는 누군가요?
누군가요?
저 아닌가요?
저 아닌가요?
저죠.
왜죠?
내 생각엔 다 로맨틱 그런 센스가 있는 것 같아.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시간이 없으니까
알겠습니다.
네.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정수정님도 질문해 주셨어요.
네.
카이는 왜 맨날 양말 안 신어요?
네.
양말.
이게 제가 사실 답답한 걸 되게 싫어해서
양말.
맞아요.
양말을 잘 안 신게 되더라고요.
그러면 오늘 신었어요?
안 신었죠. 보여드리고 싶네요.
아, 그만하시죠.
아, 네.
그러면 이제 윤수정님, 엑소 오빠들 쉬는 시간에 숙소에서 뛰어논다는 소문이 사실인가요? 저희가 모르는 오빠들의 시간에 뭘 하는지 정말 궁금합니다.
다를 거 없이 쉬는 시간에 TV도 보고 저희끼리 놀기도 하고 밥도 먹고 게임도 하고 운동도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렇죠.
네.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 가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빨리 갑시다. 그래.
자, 엑소가 다 알려준 저의 이름처럼 정말 알찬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럼 저희는 광고 듣고 올게요. 뿅.
당신의 마음을 밝혀줄 단 하나의 별. 12월의 기적.
아, 너무 밝아요.
와우. 아, 너무 좋아.
여러분은 지금 엑소와 함께 12월의 기적을 만들고 계십니다.
네.
오늘은 엑소의 다리 길이 and 랩 라인과 함께하고 계신데요.
네.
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네.
엑소 랩신을 가리는 프리스타일 랩 배틀!
와,
배틀이요?
그건 뭐죠?
원래 알고 하면 재미없잖아요.
아.
자, 룰을 알려드릴게요. 제가 심사를 볼 거고요. 크리스 대 세훈, 타오 대 찬열로 랩 대결에서 이긴 사람은 랩신에 도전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Come on, come on, come on.
크리스 형부터 먼저 볼까요?
그쵸?
형 영어로 할 거니까 저도 영어로 해줄게요.
네가 원하는 대로. 그래, 영어 해. Come on.
빨리 빨리 해주세요.
5분 안에 해야 되니까.
아, come on.
Come on.
Check it out.
아.
Come here, come here. Hey, hey. Look at me, look at me.
Look at you.
네, 그러면 찬열 대 타오 가겠습니다.
끝난 거예요?
네, 끝난 거예요.
카이를 좋아하니까.
네.
뭐라고요?
카이를 찬양하는 랩을 한번 모두 알고 있지.
그쵸. 한번 보여주세요.
나는 카이 팬.
야.
카이 팬클럽도 카이 패스.
야.
섹시한 춤선.
예.
여자들 줄서.
야.
피부는 구리색.
자, 우리 이제 시간 없어요. 시간 없어요. 진행 빨리 해야 될 것 같아요.
가자.
타오 씨.
Yo, what's up, 찬열? 잘 들어. 오늘 이 자리에서 내가 랩을 한다. 나랑 배틀하면 좀 더 연습해라. Yeah.
아, 프리스타일인데 여기 뭔가 써져 있어요.
네.
간단하게 좀 짧은 거 썼어요.
네.
아, 네.
그러면 아까 크리스 씨 못 들어봤으니까 그것까지 듣고 거기서 제가 한 명을 뽑겠습니다.
그러면- 아, 알겠습니다. 둘, 셋.
Yo, check it, check it, we're at the studio now. We gonna show you sound of the skill. Check out the song, Star. Everyone with EXO. Here we go, put your hands up.
굉장한데요?
네, 그러면 우승자는 랩신은 찬열 씨로.
아,
왜냐하면 잘 찬양한 것 같아요. 시간이 없으니까 마지막 가겠습니다.
네. 정말 오늘 이 5분은 정말 1분 같은 5분이었어요.
네.
5분 라디오 그리고 엑소와 함께 하니까 시간이 정말 빨리 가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저희는 짧은 시간 안에 랩신까지 뽑았잖아요.
그렇죠.
네, 찬열 씨.
아하.
단연컨대 오늘이 가장 완벽한 5분 라디오였다고 생각합니다.
와우.
네, The Star 바로.
아하. 하나, 둘, 셋. Hey, yo, make some noise. 나는 카이 팬.
사랑해요.
Yeah.